안녕하세요. 비비채널 하다지입니다. 오늘은 모동숲을 켜면 가장 먼저 보이는 내 집터를 예쁘게 꾸며보겠습니다. 박물관 입구로 만들었던 비행장 앞 왼쪽 절벽을 꾸밀 때가 왔습니다. 전 이곳에 제 집터를 꾸리면서 동시에 박물관 컨셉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사무실 스타일로 꾸며보겠습니다. 커피숍을 꾸밀 때와 마찬가지로 이쪽 공간 역시 나무 바닥을 깔아주겠습니다. 나무 바닥은 사무 공간, 돌 바닥은 통로로 사용될 것입니다. 이제 통로에 늘 사용하던 마디를 깔고 광장 쪽으로 들어가기 편하게 만들어놨던 한 칸 통로를 메꿔서 길을 완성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통로가 연결이 되었죠? 이제 오른쪽은 사무 공간으로, 왼쪽은 주거 공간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보시다시피 집 위치를 계속 수정 중입니다. 네, 아직 못 정했어요. 그래서 사무 공간부터 틀을 잡아보기로 합니다. 일단 무난한 낮은 나무 울타리 깔아주고 입구가 될 두 칸은 자연스럽게 비워줍니다. 아래쪽도 똑같이 하면 되겠죠? 이제 사무실에 어울릴 가구들을 놓습니다. 캐비닛과 사무용 책상 의자를 white and black 톤으로 섞어줬습니다. 현실감을 위해서 이런 가구들의 리폼 또한 놓쳐선 안 되겠죠? 사무용 의자가 늦게 도착했습니다. 개시 첫날에 폭우가 왔죠? 아래 공간은 업무에 지친 직원들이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탕비실입니다. 여러 식음료 관련 가구를 놓아주겠습니다. 사무실과 탕비실이 이렇게 완성! 이번엔 내 집터를 꾸며보겠습니다. 집 위치나 울타리는 보시는 바와 같이 미리 세팅을 해줬습니다. 먼저 직사각형의 나무 바닥 공간을 만듭니다. 이제 위쪽 라인에 맞춰 책장을 놔주고 서재 책상 위에 작가 세트를 올려 회장님 느낌을 첨가합니다. 이제 카펫을 마디로 찍어주겠습니다. 단 두 가지 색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위아래 한 쌍으로 만들어주면 이런 식으로 레드카펫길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건 끝자락 표현을 위한 마디. 이렇게 다듬어줬습니다. 이제 구석구석 잘 채워주면 회장님 방 느낌의 집터가 완성되었습니다. 옆이 사무실이기 때문에 나온 즉석 아이디어였는데 나름 괜찮네요.
비비채널.
회장실과 집 사이에는 자투리 공간이 있습니다. 집 앞은 왼쪽 하구 때문에 강제로 작은 해변가 공간이 생성된 상태입니다. 전 이 공간을 적극 활용할 생각입니다. 먼저 계단을 만들고 해변가로 연결되는 느낌의 모래를 깔아줍시다.
주황장미를 선별해서 빈 공간에 채워줍니다. 해변가를 치우는 거는 곧 해야죠. <laughs> 해변가에 어울리는 흰색 가든 벤치는 장미 사이에 놔주겠습니다. 이제 야자수를 적절히 심고 비행장 입구와 분리되는 느낌을 주기 위해 방파제 블록을 설치. 야자수 뒤쪽을 핑크 장미로 장식합니다. 하얀 널판지 마디, 격자 울타리, 썬베드, 그 밖에 여러 가구들을 놓아 나만의 프라이빗 비치를 완성했습니다. 사무 공간과 탕비실, 럭셔리한 회장님의 삶도, 해변가의 여유로운 삶도 즐길 수 있는 오늘의 영상, 내 집터 꾸미기였습니다.
비비채널.
오늘은 도시적인 컨셉에 잘 어울리는 실내 느낌 집터 꾸미기를 보여드렸습니다. 야생을 품은 섬에서 피어나는 현대 문명의 맛, 여러분들도 조금이나마 느끼셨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달아주세요. 하다지였습니다. 안녕!